지하차도 한쪽으로 흙탕물이 밀려들고 거센 물살에 차량이 빨려 들어갑니다. 가까스로 현장을 벗어나는데요. 지하차도에 진입한 지 삼 분도 채 안 된 버스 내부로 흙탕물이 폭포수처럼 밀려들어옵니다.
지하차로 딱 들어가면서 쭉 선 거예요. 승용차들이. 앞에 보니까 그때 이제 물이 밀려 들어오기 시작했던 거예요.
아, 지금 이곳은 오송 지하차도입니다. 이곳이 침수되면서 차량 열다섯 대가 안쪽에 고립됐습니다. 침수 직후 사망자 한 명과 실종자 아홉 명이 확인됐습니다. 두 대가 들어가고 있거든요. 실종자 구조 작업은 밤새 이어졌는데요.
네.
기다리고 있는 가족들 애가 타기만 합니다.
아들이 저기 가서 있어가지고 출근하다가 운전하던 사람은 뛰쳐나왔고 우리 애는 저 못 나온 거예요. 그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연락을 해가지고 아휴, 세상에 이런 말들 하겠나요.
육만여 톤의 물에 완전히 잠긴 지하차도, 소방당국은 내부 진입이 불가능하다라고 밝혔는데요. 오후 세 시부터는 분당 삼만 톤의 물을 빼내는 대용량 배수 펌프가 투입됐습니다. 아, 지금 자정에 가까운 시각 다행히 비는 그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배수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밤새 내린 비와 차도를 가득 채운 흙탕물에 시야 확보가 어려워서 잠수부 투입 시도도 중단됐습니다. 소방당국은 하천에서 범람하는 물이라도 막기 위해서 밤새 물막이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결국 내부 수색은 이루어지지 못했고 본격적인 수색 작업은 다음 날 진행됐습니다. 예, 밤새도록 배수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때문에 수위가 좀 낮아졌는데요. 어, 오전 여섯 시부터 잠수부들이 투입돼 내부 수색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일부 진입이 가능해지자 구조대는 거센 물살을 헤치며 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사고 한 시간 전 한 주민은 미어촌견 아래 제방 대신에 임시로 만든 뚝에 흙을 쌓는 상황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포크레인 한 대가 뚝을 쌓고 있더라고. 저걸로 한때 되겠느냐. 그래서 내 일일구를 불러가지고 상의를 했었고, 그렇게 하면서 보니까 뚝이 터지기 시작해가지고 창고 가서 정리하려고 간 사이에 완전히 터진 거지.
육만 톤의 강물과 빗물이 쏟아져 단 삼 분 만에 사백삼십 미터 길이의 지하 터널이 침수됐던 건데요. 지하차도 옆 하천의 제방이 무너지면서 강물이 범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현장 소장과 감리단장은 각 칠 년 육 개월과 육 년형을 선고받았고 일 년간 통행이 금지됐던 지하차도는 지난 삼십 일 재개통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지하차도는 개통이 연기된 상황인데요. 유가족들이 안전 문제를 지적해 보완을 요구했고 지자체가 이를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지적한 안전 문제는 무엇이었을까?
작년처럼 그렇게 침수가 되면은 물살도 센데 과연 이거를 잡고 올라갈 수 있을까?
이 핸드레일을 설치했다는 거는 뭐 재발 방지 대책 뭐 보여주기는 해야 되겠고 하기 때문에 그냥 보여주기식으로 설치를 한 것 같아요.
참사 이후 지하차도 외벽에 만들어진 안전손잡이가 성인 여성이 올라가기에도 버거운 위치에 설치된 것입니다. 유가족들은 어린이와 노약자들도 사용할 수 있도록 설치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데요.
타지자체에서 한 거를 저희가 이제 인용을 한 거고요. 각 자차마다 이게 규모가 다 틀려가지고 똑같이 할 수는 없어요. 혹시나 그 이상 물이 차면 뜨잖아요. 이 단 걸 잡고 나가시라고 그렇게 해놓은 겁니다.
안전손잡이는 침수 대비에 용이한 구조물이 맞을까?
안전바는 실용성 있는 구조물은 아닙니다. 제일 위쪽 부분 있지 않습니까? 그 위쪽 부분까지 차올랐을 때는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제방을 안전하게 하고 나면 이런 일은 안 발생하는 거죠.
그렇죠.
정작 중요한 건 제방 보수라는 지적. 그런데
저희가 너무 걱정돼서 개통 전에 저희가 한 두 번인가 왔어요. 비 오는 날에 지금 왔었는데 제방 쪽에 이미 지금 저렇게 제방에 균열이 생기고 한쪽이 좀 많이 무너져 있었어요.
재개통을 팔 일 앞둔 시점에 제방 한쪽 면이 무너져 있었던 겁니다. 지금은 긴급 보수한 상태인데요.
장마가 계속 되면은 정말 위험할 것 같은데 이러면 안, 이러면 안 되겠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유월 삼십일 개통은 너무 이르다. 안전하게 다 공사가 끝난 뒤에 개통을 하자고 저희가 건의를 했죠.
안전 문제와는 무관하게 유가족의 입장을 받아들였다는 지자체.
유가족분하고 시민단체에서 개통을 연기했으면 좋겠다고 건의가 들어왔었나 봐요. 아직 정확한 예정일은 나오진 않았는데 여름철은 지나고 구월 이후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방 완공은 내년 유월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데요. 본격적인 장마를 앞둔 지금 다시 하천이 범람해 지하차도로 유입될 가능성은 없는 것일까?
강우에 의해서 흙이 조금 쓸려 나갈 수 있는데 이 부분은 공사하면서 좀 일반적인 사항이고요. 사면이 조금 쓸려 나가거나 하면 그 부분은 정비를 하기 때문에 안전성에는 크게 이제 문제는 없습니다.
저렇게 보호공을 하지 않았을 때 문제는 좀 더 많은 비가 와서 월류가 발생하게 되면 저렇게 우리가 흙으로만 쌓은 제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일대가 전체가 파괴가 됩니다. 그러니까 물의 범람 자체를 차단하는 게 이 오송 참사의 재발 방지를 위한 첫 번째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일입니다.
제방 유실로 인한 참사인 만큼 사전 대책이 중요한데요. 제방 공사를 완공한 이후에는 주변 하천 수위와 연계한 차단시설 역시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유가족들이 지금 바라는 점은 딱 하나뿐입니다.
도나 시에서 좀 더 안전한 지하차도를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저희와 같은 아픔을 겪는 이런 유가족이 다시는 발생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철저한 안전 시스템을 구비한 후 재개통 역시 엄격하게 이루어졌으면 합니다.